저는 이번에 간증을 맡게 된 스무 살 구칠또래 김요한 형제입니다. 어, <laughs> 아, 주님, 이 시간 어, 부족한 저를 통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 예수님을 높이고자 이렇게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많이 준비를 했는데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버벅거릴 수가 있, 있어요. 그래서 제가 버벅거릴 때마다 정말 주님의 긍휼한 마음으로 아, 이 친구가 많이 힘들구나 하면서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어, 먼저 저의 일대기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습니다만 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그저 부모님 따라서 교회 그냥 쫄래쫄래 따라가는 그냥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참석한 우리 사랑하는 교회 중고등부 예배를 통해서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났고 그때부터 진짜 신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고삼이 되다 보니 온전히 주님만을 구했던 그런 마음을 이제 잃어버리고 학업이나 어떤 것들에 쫓겨서 주님을 많이 놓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전의 수능날이 되었는데요. 준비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렇게 수능을 망치고 또 이제 삼 년간 공들였던 그 수시 제도를, 수시가 있었는데 그것도 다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냥 아, 평범한 아이구나 하겠, 하겠는데, 하겠지만 네, 당시 저의 상황을 말씀드리면 저희 학교는 수원에서 일반계 고였지만 가장 대학을 잘 보내는 고등학교였습니다. 제가 같이 이제 졸업을 할 당시에 서울대 열 명이나 보내고 연고대를, 아, 여-, 고연대를 스무 명이나 보냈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저는 당시 부끄럽지만 당시 우리 학교에서 문과 전교 일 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삼 부상, 부장 선생님이나 담임 선생님께서는 제게 스카이 서연고, 아니, 서, 서고연을 원서 쓰기를 강력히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계속 그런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 어느덧 저는 주님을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단순히 제가 쌓아온 스펙이나 저의 실력을 맹신하면서 교만의 끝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어, 앞서 말씀드린 그 수능을 망치고 또 이제 수시를 다 탈락당하고 이랬던 그 상황을 봤을 때 정말 저는 처절하게 깨달았습니다.
많은 이유가 있었지만 저의 가장 심령에 공감했던 거는, 아, 내가 주님을 놓치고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물론 나의 실력이 부족한 것도 어, 있, 있겠지만 동시에 내가 그렇게 주님을 떠나서 어떤 것을 성공을 하면은 그러면 주님께서는 영영 나를 잃어, 잃어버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주님께서 사랑의 긍휼의 마음으로 나를 다시 잡으신 것 같구나. 이런 마음을 들었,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네, 그런 마음이 굉장히 와닿아서 정말 제가 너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해가 지나서 주님께 정말 죄송한 마음으로 이제 청년부 첫 예배를 드렸을 때 회개했습니다. 주님 정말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회개를 했는데, 그리고 동시에 제가 재수를 해야 할지 말지 이것을 응답을 구하고자 주님께 응답을 아, 기도를 했더니 주님께서는 어, 재수하는 것도 좋지만 나는 네가 사람이 세워놓은 그런 전형적인 길을 가는 것보다 내가 너를 이끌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 나를 신뢰하고 나를 따라오렴. 이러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대학을 입학하고 혼자 자취방을 구해서 이제 자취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덧 하루는 이제 홀로 덩그러니 앉아서 주님께 너무 서러워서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정말 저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제 노력은 진짜 지푸라기에 불과합니다. 주님, 근데요, 저 애초에 이런 아이니 주님께 그냥 엎드립니다. 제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겨우 하나 뽑자면은 이 젊은 나이인데요. 주님, 이 시간을, 이 정성을, 이 마음을 전부, 전부 주님께 깨트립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길, 사람들이 원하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가길 원합니다. 이런 기도 이후로 이제 했습니다. 그때 이후로부터 저는 다시 제 삶을 아예 뒤집었습니다. 제가 일 순위가 아니라 온전히 주님이 일 순위이심을 깨닫게 되었고, 그동안에 제가 진짜 부끄럽지만 교회에서는 정말 신앙 좋고 정말 뭐 뭔가 된 듯한 그런 아이였는데 상관없이 그냥 전부 다 제 삶을 소각하고 주님께서 저의 왕이 되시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삶 자체를 드리니까 어, 비로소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공부뿐만이 아니라 어, 이제 자취를 했는데 빨래하거나 밥을 짓거나 또 이제 아침에 밥 먹고 나서 정말 귀찮은데 설거지를 해야 할 때나 아니면은 화장 청소를 할 때까지 등등 모두 주님을 의지하면서 주님 함께 해달라고, 저 혼자서는 진짜 화장 청소도 안 된다고 네, 이렇게 의지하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러한 저의 그런 것들, 이러한 그 노력 하나하나가, 경험 하나하나가 보태어져서 이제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로 주님께 처절하게 의지하면서 이제는 저의 어떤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주님의 은혜로 공부 가운데 도우심이 나타났습니다. 어, 제가 아직 일 학년이라서 교양 과목을 많이 듣고 있는데요. 그래서 경영학 입문이라는 수업을 듣고 있었습니다. 근데 시험 치기 오 분 전에 이제 정리한 노트가 따로 만들어서 훑고 있는데 정말 이 부분은 책에 찾아봐도 안 나온다, 이 교재 찾아봐도 안 나온다, 그래서 절대 시험에 안 나올 거라고 예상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왠지 모르게 그걸 찾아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네, 순종하는 마음으로 찾아보니 사실 예전에도 그 자료에 대해서 검색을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근데 한 번에 검색을 하니까 바로 그 자료가 한눈에 띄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터치를 했더니 열 가지 항목이 나와서 그것들 달달달 외웠어요. 이제 그러고 아, 숨 다시 가쁘게 하니까 다시 고르고 숨 고르고 시험을 이제 치르게 되니까 그 시험의 그 주제가, 서술형의 주제가 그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검색한 자료에. 그래서 남들은 그 고전하는 그 주제에 대해서 엄청 힘들어하고 아, 이번 시험 망했다 이렇게 했는데 저는 그냥 가볍게 그냥 서술을 했고 그 과목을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저는 그냥 어린 양처럼 쫄래쫄래 따라가니까 정말 은혜로 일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 전체 사 점 오 점 만점에서 사 점 오 점 올 에이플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저의 뭐 두뇌나 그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이런 도우심 덕분에 제가 받을 수 없었던 그런 영역까지 주님께서 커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거는 주님의 은혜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드렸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비아이라는 래퍼 아시, 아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비아이, 네, 그 형제님께서 초창기에 왈츠란 곡을 쓰셨습니다. 근데 그 곡의 가사가 정말 은혜로워서 제가 몇 가지 따왔는데요. 어, 그래서 한, 한 소절 불러드리면은 <laughs> 무언가를 얻지 못해도 난 걷지, 믿음으로 역시 주님께 맡겼지. 그가 원한다면 가고 아닌 말을 이미 축받는 내 인생을 살아. <laughs> 내 행동이 신이 있다는 증거가 되게끔 멈추지 않고 부딪힐 거야. 골리앗과 홍해 앞에서 Tell me impossible something. Yellow let's just wait for me.
<laughs> 정말 부족한 제가 랩하면서도 정말 처절하게 느꼈는데 이런 부족한 저를 주님께 삶을 드리고 정말 그분을 의지하게 되니까 저로서는 꿈꾸지 못했던 그런 열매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젠 예전처럼 어떤 성과에 따라가지 않습니다. 이제 정말 이 제가 랩을 했는데 정말 잘 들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발음이 안 좋아서 그랬는데 이 가사처럼 무언가를 얻지 못해도 주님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역시 주님께 맡깁니다. 왜냐하면은 오늘이 십이월 이십사일이잖아요. 예수님이 태어나셨잖아요. 내일. 근, 네. 근데 생각해보면 가장 귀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존귀하시고 빛나시고 거룩하신 신의 아들이 나 같은 진짜 처절하게 더러운 교만 덩어리를 살리시려고 기회를 주시고 또 주시고 또 주시고 하셔서 겨우 이 자리까지 인도해 받았는데 정말 주님께 너무 감사해서 내가 뭐 이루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나라는 존재 자체를 너무 사랑하셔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다는 것을 느낄 때, 생각할 때 정말 저도 그분을 위해서 저의 일 순위로 모시고 저의 모든 것을 드리길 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더 나아가서 어리, 잃어버린 어린 양, 예수님께서 아흔아홉 마리의 구원받은 어린 양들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고 하셨는데 정말 그 마음을 받아서 저도 제가 구원받은 거 당연히 기쁘고 즐거워하지만 지금 세상 밖에서 지금 떠돌아다니고 있는 어린 양들, 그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에게 주어진 이 길, 저의 이 공부, 학업, 이것을 주님의 축복과 형통으로 최고로 높인 뒤에, 그래서 최고의 자리에 올라간 뒤에 제가 뭐 떵떵 부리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행하시기 원하시는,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길 원하는, 주님이 가길 원하는, 가길 원하는 그곳을 제가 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높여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높여지는, 그냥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한 아들로서 살길 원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